김병주 MBK 파트너스 회장, 국내 재산 일, 이 위를 다투고 동아시아 최대 사모펀드 이끌고 있습니다. 재계에선 MBK 파트너스 변신이 화제입니다. 대주주 지분 낮은 회사 골라 공개 매수를 통해 경영권 공격하는 모습, 매물 사서 비싸게 팔아 돈 챙기던 것과는 확연히 다릅니다. 오스템 임플란트, 한국앤컴퍼니 몸풀기, 몸풀기 정도였습니다. 고려아연이 본게임인데 현재로선 승패 알 수 없는 국면입니다. 오 점 삼사 퍼센트 공개 매수 지분 더한 영풍 엠비케이 지분율은 고려아연 최윤범 회장 지분을 앞섭니다. 그러나 목표에 미달했고 자사주 매입 막아달라는 호소는 기각됐습니다. 결국 칠 점 팔 퍼센트 지분 들고 있는 국민연금이 변수라는데 누구 손을 들어줄지는 모릅니다. 지분율 낮은 대주주들에게 경종 울렸다는 평가 속에 재계와 척을 졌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.